세상을 멸망시킬 힘을 가졌다고 알려진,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상상 속에서만 존재해야 하는 생명체, 용. 그런데 지금 세계 각지에서 이 전설 속의 존재가 목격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사건은 멕시코의 한 동굴 속에서 시작된다. 멕시코의 한 바위산을 여행 중인 커플은 버려진 철광처럼 보이는 동굴을 발견, 카메라를 켜고 동굴 안을 살펴보기로 결정한다. 그러나 앞으로 조금 나아가자 왜인지 철문으로 굳게 봉인되어 있는 동굴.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서 안쪽을 살펴보았지만 특별한 점은 보이지 않는다. 그런데 그 순간 어둠 속에서 소름 돋게 번쩍이는 두 개의 눈. 너무 놀란 커플은 바로 그 자리에서 도망쳐버렸고 영상이 공개되자 이 존재에 대한 엄청난 논란과 함께 늑대라는 의견부터 새끼 용이라는 이야기까지 다양한 의견이 나왔으나 용에 관한 이야기는 쌉소리로 취급받는 분위기였다. 바로 이 두 번째 희생자가 나오기 전까지는. 동굴의 진짜 입구를 찾아내 동굴 속을 탐험하는 남자들. 동굴의 미로 속을 헤매던 그때
Okay, Owen. Owen.
마침내 마주하게 된 소름 돋게 번쩍이는 두 눈. 이번에는 조금 더 정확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 용과 비슷하지만 날개가 없는 마치 용의 전 단계인 이무기 같은 모습. 이 생명체는 실제 이 지역에서 수차례 언급되었던 의문의 생명체로 실존에 대한 논란이 계속 있었으나 이렇게 정체가 명확하게 된 것은 이번이 처음. 아무런 대비 없이 마주친 생명체에 두려움을 느낀 남자들은 서둘러 도망쳤고 이 동굴에 다시 가고 싶지 않다는 의견을 전한다. 그러나 인간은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법. 칠흑같이 어두운 동굴 속을 손전등 하나에 의지한 채 조심스럽게 살펴보는 남자. 그리고 남자 앞에 거대한 알. 알 안쪽에는 이상한 흔적이 보이며 이미 시간이 한참 지난 듯 바스러진다. 계속해서 발견되는 이상한 알과 흔적들. 본능적으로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한 남자. 황급히 되돌아가려던 그 순간 머리에 돋아난 거대한 두 개의 뿔. 이전과는 확실히 달라진 훨씬 커진 생명체의 모습. 이것이 잠시 바위 뒤로 사라진 틈을 타 남자는 목숨 걸고 도망치게 되었고 이 영상이 공개되자 마침내 세계 곳곳에서도 용에 대한 제보가 쏟아지기 시작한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은 동굴을 탐험하던 한 남자는 급하게 핸드폰을 켠다. 물속에서 헤엄치고 있는 작은 흰색 생명체. 순간 뱀인가 했지만 너무나 하얀 색깔에 선명하게 보이는 팔과 다리. 팔을 이용하여 이동까지 하는 이건 뱀이라기보다는 그야말로 작은 용에 가까워 보인다. 그러나 제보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미국 달라스에서 찍힌 선명한 용의 형태. 훨씬 더 거대해진 모습이다. 먼 곳에 숨어 찍고 있음에도 날개를 펄럭이는 모습이 확연하게 포착된다. 한눈에 보기에도 성체에 훨씬 가까워 보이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착된 용의 모습은 우리가 상상하던 완전한 용의 모습 그대로였다. 이 중 과연 어떤 것이 가짜고 어떤 것이 진짜인지는 알 수 없으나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용에 대한 목격담은 수천 년간 전 세계에서 꾸준히 계속돼 왔다. 목격담에 따르면 동양의 용은 날개 없이 뱀과 같이 긴 몸에 사슴의 뿔과 물고기의 비늘을 가지고 있는데 비해 드래곤으로 불리는 서양의 용은 박쥐 날개에 두 발 혹은 네 발로 걸어다니는 공룡에 가까운 도마뱀의 형태다. 동양용은 조금 더 영험하고 신비로운 이미지가 강하다면 서양용은 조금 더 사악하고 세상을 멸망시키는 존재에 가깝다. 그러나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 용의 존재 자체는 양쪽 문화권에서 시간, 공간을 초월하여 공통적으로 인식되고 있는 상황. 그렇다면 오랜 세월 동안 전 세계에서 쏟아지는 수많은 목격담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용의 존재를 부정하며 살고 있는 것일까? 실제로 용이 존재할 가능성은 정말 아예 없는 것일까? 과학적으로 봤을 때 용이 존재할 수 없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다. 첫째, 생물학적 불가능성. 일단 동양의 용은 날개가 없는 것으로 묘사되는데 그렇다면 날개가 없이 날아다녀야 한다는 것을 뜻하고 서양 용의 경우 해부학적으로 날개에 다리 4개까지 동시에 가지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비슷한 사례의 동물조차 없다는 것. 만약 여기다가 불을 뿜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면 현실적으로 존재하긴 더욱 어렵다. 둘째, 화석이 없다. 고대부터 계속해서 존재해왔다면 분명 뼈가 발견되어야 하는데 용에 대한 화석은 발견된 적이 없다. 용을 제외한 현존하는 모든 생명체의 화석이 발견된 것을 보면 이는 용의 부재를 입증하는 반증이기도 하다는 것. 마지막으로 생태학적 한계 때문. 현실적으로 이렇게 거대한 용이 존재한다면 이 질량에 비례해서 막대한 양의 음식을 필요로 할 것이며 이들이 살아가기 위한 적절한 서식지와 생태계가 필요한데 이러한 조건이 현실에서 존재하기 어렵다는 것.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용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과학적 잣대를 초월한 존재로 규정한다면 할 말은 없다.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전 세계 곳곳에서 꾸준히 목격담과 증언이 이어지는 것을 보면 뭔가 비스무리한 것이라도 존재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어느 방향이든 결론이 내려지기 전까지는 언제나 모든 가능성이 존재하는 법. 판단은 각자의 몫이다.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하다.
哎呦我操！哎呦我操！哎呦我操！哎呦我操！
我操，咋的了这是啊？
看看看看看看，我又录着了！我操！
오늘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꼭 다시 만나자. 그럼 adiós.